거짓말 탐지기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의자에게 피의 사실과 관계 있는 질문을 하여 진술하게 하고 그때 그 생리적 반응을 기록, 관찰, 분석하는 것입니다. 생리적 반응을 기록, 관찰, 분석한다. 생리적 반응은 진술이 아니죠. 비진술 증거입니다. 즉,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하더라도 진술거부권 침해의 문제는 없는 거죠. 자, 판례를 보시죠. 피검자의 동의나 적극적인 요구가 있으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즉, 사용은 적법해요. 하지만 신용성 결여를 이유로 증거 능력은 부정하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 검사할 수는 있지만 믿기는 힘들다라는 거죠. 각조를 보시죠. 거짓말을 하면 심리 변동이 있고, 심리 변동이 있으면 생리 변동이 있고, 그 생리적 반응으로 거짓 여부를 정확히 판정할 수 있어야 하며 정확한 측정 장치와 정확하게 판독할 수 있는 검사자 능력이 구비되어야 증거 능력이 부여된다라는 것인데 아직 그 정도 요건에는 미치지 못한다라는 거죠. 심, 생, 판, 장, 자 능력이 구비되어야 한다. 그런데 지금은 믿을 수 없다. 증거 능력 부정된다라는 것이 판례라는 것. 다만 거짓말 탐지기 검사가 사실이라면 자백하겠다는 약속하에 이루어진 자백을 임의성 없다고 단정할 순 없다라는 것이고요. 피검자의 동의가 있으면 검사는 위법하지 않죠. 검사 자체는 적법합니다. 그 검사 결과를 토대로 얻은 자백은 위수증이 아닌 거죠. 반면 동의 없이 한 검사나 검사 결과를 거짓으로 말함으로써 얻은 자백은 위수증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의 증거 능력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